여러분 혹시 비티에스의 성공 이유라는 영상들 보신 적 있으신가요? 한국보다 미국에서 먼저 터지고 그리고 문화적 장벽이 높아가지고 미국보다 진출이 어렵다는 아랍 문화권까지 성공한 비티에스. 과연 이 그룹이 어떻게 성공했을까요? 어, 정말 많은 연구 결과가 있긴 한데요. 첫 번째로는 음악에 대한 진정성, 두 번째로는 소수 마니아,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유튜브가 있었다고 해요. 어, 이것들 하나씩 다 쪼개고 나누다 보면은 더 많은 내용들이 나오겠지만은 오늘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, 저 런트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사업장을 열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던 것 같아요. 자, 첫 번째로는 재활, 그리고 체형 교정에 대한 진정성. 두 번째로는 저 런트쌤을 좋아해주고 사랑해주는 우리 소수 마니아분들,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런 마니아분들과 같이 소통할 수 있는 하나의 창구, 즉 유튜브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런트쌤 오프라인 사업장, 끌림 재활 피티, 그리고 필라테스에 대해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어, 런트쌤의 오프라인 사업장 이름은 끌림 재활 피티 앤 필라테스로 확정이 되었어요. 이전 영상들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기존에는 런트쌤 피티 앤 필라테스였어요. 그러나 다른 여러 이름들을 추천받게 되었고요. 그러다 나중에 끌림이라고 선택하게 되었고 재활 그리고 체형교정 전문적으로 하는 곳이기에 이 부분에 조금 더 포커스 맞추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런트쌤은 어, 사실 여기까지 오기까지 정말 많은 결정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까지 정말 여러 가지 결정들을 하면서 느낀 게 있는데요. 바로 혼자서는 무언가 결정하는 것이 되게 어렵고 힘이 든다라는 것이었어요. 그래서 오늘부터는 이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요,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끌림을 만들어 가보려고 해요. 오늘 드디어 우리 끌림 재활 피티 앤 필라테스 로고 시안이 총 네 가지가 나오게 되었어요. 여러분들께서 골라주신 로고를 토대로 우리 끌림의 로고를 정해보려고 해요. 저 혼자서 사실 할 수는 있지만은 정말 어렵고 힘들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를 저 혼자 하는 것보다는 다 같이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의 댓글과 투표를 통해서 이 부분들을 채워나가고 싶어요. 영상에는 지금 현재 로고들이 나오고 있을 거예요. 너무 이쁘지 않은가요? 어, 네 가지 형태로 나뉘다 보니까는 더더욱 이 고르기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 본 투표는 저희 댓글로 들어가게 되시면은 런트쌤의 인스타 스토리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. 그 런트쌤의 인스타 스토리에 들어가신 상태에서 본 투표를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현재 인스타 계정도 끌림 피티 앤 필라테스로 같이 만들었기 때문에 혹시 여러분께서 가능하시면 같이 팔로우 해주면은 저희 오픈 이벤트부터 해가지고 삼월 말에 오픈되는 저희 끌림에 대한 소식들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 꼭 부탁드리고요. 함께 끌림을 만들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